자, 드디어 골프 클래스 단체 레슨 레슨 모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 한 클래스 신청 방법 이 영상 하단에 섹시하게 띄워둘 예정입니다. 그러면 그 링크 들어가셔서 작성을 하셔서 제출을 하시고 입금까지 완료를 하시고 나서 선착순 열다섯 명이니 빨리 서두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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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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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람까지 부탁드려요.
아, 알람까지 부탁드려요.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인풋볼의 Tiago Kim입니다. 자, 아주 좋아요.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네, 화창하고, 네, 나도 산뜻하고 상쾌하죠? <laughs> 자, 오늘은 오랜만에 왔습니다. 여러분, 축생탈. 축생탈에서 오늘은 리턴 편. 이 최전방 공격수 또는 뭐 미드필더에서 어, 수비에서 미드필더 줬는데 리턴을 주는 방법. 리턴을 어떻게 줘야지 조금 더 팀에게 피해가 안 가면서 잘 줄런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생탈 여러분을 위한 컨텐츠입니다. 축구 생차 탈출하기. 왜 안 물러 뒤로. <laughs> 네, 축구생탈 따라 보시죠. Let's get it. 자, 많은 여러분들이 지, 어, 질문을 하세요. 리턴 잘 내는 법 좀 알려주세요. 일단 리턴 잘 내는 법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리턴을 왜 내는 걸까요? 그게 일단 문제예요, 문제. 리턴을 왜 내냐? 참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빌드업 할 때 수비수가 미드필더한테 줘서 그냥 리턴 내주고, 또는 뭐 미드필더가 센터포워드를 줘서 리턴을 받은 다음에 뭐 다른 전방 패스를 나가려는 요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 오늘 딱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미드필더에서 리턴 받을 때 주는 거, 주는 방, 주는 거 팁과 센터포워드에서 미드필더에게 다음 패스가 나가기 위한 패스, 어, 리턴을 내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 리턴 낼 때 패스가 오잖아. 주면은 이런 패스는 다 한단 말이야. 리턴을 잘 낼 때. 근데 여기서 딱 한 가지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우리 팀 동료면은 이 사람이 오른발잡이인지 왼발잡이인지 알 거란 말이야. 거기서 이 미세한 차이가 경기의 흐름을 바꿔요. 그냥 오는 거를 아무 생각 없이 패스 내는, 리턴 내는 건 다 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오늘 무슨 발잡이에요?
오른발.
오른발잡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리턴을 낼 때, 자, 줬어. 그러면 살짝 오른쪽으로, 대각선 쪽으로 가야지만이 이 사람이 다음 패스가 나가기가 편하단 말이야. 그 생각 팁 하나입니다, 여러분. 예? 엄청 사소한 팁인데 왼발잡이다. 그러면 살짝 왼쪽으로. 이게 리턴을 더 잘 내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오케이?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제 두 번째 센터포워드 상황입니다, 여러분. 센터포워드. 이 사람이 미드필더예요. 이 사람이 미드필더고 나한테 리턴을 받은 다음에 다른 뭐 스루 패스나 전방 패스, 뭐 다른 반대 전환, 전환 패스를 나가고 싶어해. 어? 그럼 이 사람이 주고 어느 쪽으로 달라고 말을 할 거란 말이야. 그때 패스가 강하게 들어올 거예요. 종패스 같은 경우는 패스가 강하게 들어와요. 뺏기면 안 되니까. 근데 많은 분들이 그것도 그 리턴 패스를 그냥 패스라고 착각을 하고 줘봐. 그럼 오면은 이렇게 그냥 강하게 줘버려. 특히 축생타, 축생자, 축생 여러분들, 축생 여러분들 그냥 패스를 에이, 왔어. 그냥 이렇게 주고 그럼 다음 패스 어떻게 나가? 그렇지. 자, 등에 졌어. 자, 여기서 팁 들어갑니다.
발 모양만 유지를 해주세요. 인사이드면 어떻게 해야 돼? 발끝을 착 세워서 유지. 아웃사이드면은 날을 살려서 요렇게, 요, 요 날입니다. 요 날. 요 날을 살려서 유지만 해주고 공이 아무리 세게 오든 잘 보고 맞추는 부위만 대고 있어주면 돼요. 리턴을 낼 때는 공을 차려고 하지 말고 그냥 공을 대려고만 하십시오, 여러분. 팁입니다. 공이 아무리 세게 와도 헤이! 발 모양만 맞춰서 대면 공은 죽게 돼 있어요. 공은 죽게 돼 있어요. 그러면 다음 사람이 패스가 나가기가 쉬워 안 쉬워? 쉽단 말이야. 다시, 자, 아웃사이드라도 다 등졌어. 리턴 그냥 대고만 있어라. 발 모양 어떻게 했어요? 발 모양 만들어서 리턴 잘 내는 방법 어떻게 해라? 공을 차려고 하지 말고 공을 그냥 마중을, 발이 마중 나와서 대고만 있어라. 강하게. 공 죽잖아 그냥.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근데 여기서 인사이드도 만약에 에이, 강하게 죽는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이게 안 되는 분들은 등을 져서 에이, 이걸 이렇게 찬단 말이야. 이렇게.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대고만 있어. 물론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 사람이 다른 패스를 나가게 하려는 게 아니라 그냥 주, 넣었다 뺐다 그냥 종패스가 들어갔다 나오는 거면은 강하게 주는 건데, 대부분 공격 지역에서는 미드필더가 원하는 거는 센터포드나 리턴을 받아서 다음 전개 패스를 나가기 위함이니까 이때는 공을 죽여서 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조금 더 레벨을 올리자면은 아까 처음에 말했듯이 방향, 오른발인지 왼발인지 요것만 생각해서 한다면 우리 축생, 축구 생짜 여러분들도 축생탈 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요것만 집중해 주시면 팀에 절대 피해 안 갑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 오랜만에 축생탈 어땠습니까? 오늘 리턴 잘 낼 수 있는 방법이랑 꿀팁을 좀 알려드렸어요. 우리 축생탈 여러분들을 위해서. 리턴 내실 때 당황하지 마시고 자세만 잘 잡아서 공만 대주고 있다면 여러분들도 이쁘게 리턴 낼 수 있습니다. 오늘 축생탈 깔끔하게 끝내고 Tiago Kim은 퇴근!